자, 이젠 사랑할 수 있어요. 중간에 사이음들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처음에 전주를 먼저 잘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전주가 A 마이너가 워밍업으로 두 마디죠. 5, 3, 2, 3, 1, 3, 2, 3인데 이렇게 두 번을 치는 동안 사이음 리드 기타들은 라죠. 5번 줄의 개방현 라, 미, 하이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12번 fret의 미, 라, 미, 레, 도, 시, 랄, 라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다시 해볼까요? 라, 미, 레, 도, 시, 랄, 라. 맨 마지막 라는 두 번째 마디의 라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마디가 라, 미, 레, 도, 시, 라. 이 6개의 패턴을 가지고 네 박자를 만드는 것. 이 박자 유념하셔야 돼요. 워밍업을 하실 때 라, 미, 레, 도, 시, 랄, 라, 둘, 셋, 넷 하고 시, 레, 도, 시, 라. 그리고 여기서 라에서 라, 시, 레, 미, 솔, 라 이런 식으로 그 다음 라로 갈 때 포지션을 이렇게 해도 되고 여기서 이 슬라이딩의 포지션을 해도 됩니다. 지금 지난번에는 이렇게 했으니까 오늘은 여기서 런닝하면서 라, 시, 레, 미, 솔, 라 하는 패턴으로 가볼게요. 라, 솔, 파, 미, 파 할 때 파, D 마이너에서 G로 갈 때는 한 박자 한 다음에 레, 미, 파, 솔, 라, 도, 시 이런 패턴으로 진행을 합니다. 물론 마지막 C는 G 코드로 넘어간 거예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라, 솔, 파, 미, 파 하고 레, 미, 파, 솔, 라, 도, 시 하면서 G 코드로 넘어가고, 그리고 G에서 C로 갈 때 러닝은 꿍, 솔, 라, 시, 도, 레, 미, 레 이렇게 베이스 런을 해주세요. 두 박자를 한 다음에 시, 둘, 꿍, 솔, 라, 시, 도, 레, 미, 레, 시, 둘 하고 두 박자 한 다음에 C에서는 미, 파, 미, 레, 슬라이딩 미 이런 식으로 사이음을 넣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D 마이너에서 G로 가고 G에서 C로 가고 C에서 E로 갈 때의 러닝이 좀 바쁘죠. 이 중에서 내가 할 수 있는 것만 하시면 돼요. 자, 처음부터 다시 해볼게요. 전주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라, 미, 레, 도, 시, 랄, 라. 시, 레, 도, 시, 라하고 손가락 바꾸고 라. 라, 솔, 파, 미, 파하고 레, 미, 파, 솔, 라, 도, 시, 둘, 꿍, 솔, 라, 시, 도, 레, 미, 레.
그리고 도레미 미레 도시 라와 동시에 치고 처음 시작했던 라 미 레 도 시 라를 한번 더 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주 마지막 A 마이너일 때 라 미 레 도 시 라를 한 번 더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게 거의 다죠. 전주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시작. 둘, 셋, 넷. 시, 레, 도, 시, 라. 손가락 바꾸고 한 박자 치고 하나, 둘, 꿍솔, 라시, 도레, 미레, 꿍. 이게 미파, 미레, 미예요. 도레, 미, 미레, 도, 시, 라. 난 눈물이 라시, 도, 시, 라. 자, 난 눈물이 하고 꿍 라시 도 시 라. 그냥 개방현에서 A만 잡으면 라시 도 시 라가 다 나오죠. 내 말인 줄 알았어요. 레 미 파 솔 라 도 시. 전주하고 똑같이 D 마이너에서는 한 박자 한 다음에 레 미 파 솔 라 도 시. 물론 이렇게 하이가 어려우시면 오픈해서 레 미 파 솔 라 도 시 이렇게 해도 돼요. 그리고 여태 사랑을 다시 못할 줄 개 이름 치라 그랬죠. 오늘 난 자욱한 연기 사이로, 여기도 자욱 이거 잊지 마시고, 오늘 난 자욱한 연기 사이로 사랑의 짝을 개 이름 치라고 그랬습니다. 여기도 살짝 처음 시작했던 라미레 도시라 쳐주면서 2절로 들어가는 이런 패턴으로 연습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후렴부, 이제 다시 이제 다시 사랑할 수 있어요. 짜잔 짜잔. 여기 정확하게 하시고 다시 한번 똑같이 이제 진정 이제 진정 웃을 수 있어요. 아르페지오 치고 런닝.
여기 6, 3, 2, 1, 1, 3, 1, 6, 파샵, 솔샵 이렇게 되는 거죠. 있어요. 그리고 처음하고 똑같아요. 방금 하신 얘기 큰 길이 아쉬워하고 레미파솔 그대 곁에서 펄펄 떠날 수는 없어요. 계이름 치면서 처음으로 간주로 들어가는 거죠. 간주의 맨 마지막은 도레미, 전주에서는 미레 도시 라로 내려왔지만 간주는 도레미 하고 2번, 1번 손가락으로 슬라이딩, 1번으로 슬라이딩 올라가서 솔샵에서 라로 가는 패턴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도레미 미솔 솔 솔 라, 그리고 후렴으로 이제 다시 이제 다시, 네, 이런 패턴으로 연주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중에서 자기가 할 수 있는 부분들만 선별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잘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